안녕하십니까.
9개의 버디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지골프 양프로입니다. 오늘 운동을 할 거는 골프에 도움되는 팔의 근력을 키우는 운동입니다.
다섯 번째로 어렵다 이렇게 현장에서 설명이 나왔고요.
자, 기본적으로 무릎을 꿇고 앉아서 90도 정도를 펴줍니다. 자, 옆에서 봤을 때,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고, 팔꿈치는 배에다 걸쳐줍니다. 그래서 다른 걸 하지 마시고 요 팔꿈치에 손만 움직이게끔. 하나, 둘. 빨리 하지 마시고 지금 속도로 천천히 10개씩 30번을 반복해 주십시오. 다음에 정면에서 보이겠습니다. 자, 무릎을 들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기본적으로 10개씩을 하시는데 <clears throat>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가벼운 담벨로 하셔도 됩니다. 담벨이 비어 있어도 되고 점점 갈수록 3kg까지 늘리셔도 되고요.
올해 스페인 선수들이 아주 경기를 잘하고 있죠. 존 람도 그리고 카브레라 메요 선수도 우승을 했고, 예, 그렇죠.
다음에 우리가 임팩을 강하게 하려면은 손의 근력, 완력이 좋아야 되고 손목의 힘이 좋아야 됩니다.
테니스 스타인 라파엘 나달 선수는 프랑스에서 6번째 우승을 차지했었던
요거는 저는 이렇게 약간 큰 걸 하지만은 아주 가벼운 걸로, 자, 무릎을 꿇고, 아니, 무릎 발을 대고 무릎에다 손을 대는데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되지 마시고 절반 정도를 빼주세요.
라드실바와는 정말 대결을 했었던 라파엘 나달 선수도 역시 스페인 선수고요. 아시는 것처럼 가르시아 올해 처음으로 또 마스터스를 참가했습니다.
빼주시고 손을 내렸다 폈다 오므리면서 하나, 펴고 둘, 펴고 셋.
마지막 홀에서 버디를 추가한다면 단독 선두로 경기를 마칠 수 있는 미국의 켑카입니다.
이런 동작을 10번씩 3세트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게 숙달이 되면 이제 좀 30 끝나면은 요번엔 잡고 전완근 운동을 해주는 겁니다. 손목의 힘을 키워주시기 위해서. 자, 요렇게 10개씩 3세트. 자, 정면에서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팔을 폈다가 오므리면서 팔만 오므려주고, 이거를 10번씩 3세트.
높은 탄도의 페이드 샷이 지금 구사되고 있는데, 자,
두 번째는 잡은 상태에서 전완근 운동을 10번씩 3세트.
거리가 나오지 않으니까 들어가게끔 만들어 놓은 벙커에 지금 아주만 켑카의 두 번째 샷입니다.
자, 여기 이제 끝나시면은 제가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골프를 칠 때는 알통 근육이 밑에 있는 근육을 많이 쓰게 되죠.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grandstand로도 이 골프장 유명하죠.
자, 여기서 벤치프레스를 할 건데 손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마시고 잡고 그 상태에서 요거는 움직이지 않고 요거만 이렇게 움직여 주시고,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가벼운 물병으로 하셔도 됩니다.
아, 예, 그럼 입장 수입도 대단하다고 하죠.
자, 제가 해보겠습니다.
클럽하우스가 아주 고급 디자인이 현대적인 그러한 감각이 묻어나고 있는데, 이제 놓은 벙커에 들어가게 됩니다.
담배를 들고 모아서 팔을 이렇게 앞으로 하지 마시고 놓고 그대로 들어주는 겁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근데 석양이 질 때 그 하얀색의 저 건물하고 대조되는 이 코스 자체가 상당히 참 아름답게 나타나는.
이렇게 10개씩 3세트. 자, 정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요때 주의점은 팔이 벌어지지 않고 모인 상태.
항상 북쪽의 대부분의 영국의 골프장 클럽하우스의 건축 양식과는 다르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게 끝나면은 다시 좀 쉬셨다가 놓고.
로얄 버크데일에서 이색적인 2층의 신사의 슬레이트 건물입니다.
자, 요번에는 아까 전완근 운동을 많이 했습니다.
네.
요번에는 뒤쪽으로.
생각이 참 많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 둘, 하나, 둘, 10개씩 3세트.
그리고 이러한 점이 새로운 역사 이 만들어냈다.
자, 제가 얘기하는 이 동작들을 다는 안 하셔도 됩니다. 힘드시면은 두 가지씩 나누셔도 되고요. 자, 좀 전에 제가 발등 밑에 근육을 키우는 동작을 했죠. 자, 요번에는 유연성을 키우기 위해서 뒤로 풀었다가 내렸다가 가슴까지 내리고 최대한 넘겼다가 가슴까지 내리고 그대로 올렸다가 쭉 가슴까지.
플레이 기대를 많이 했는데 오늘 6언더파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팔이 벌어지면 안 됩니다. 그대로 모았다 뒤로 쭉 앞으로 가슴까지.
자, 맥길로이는 10년 전 첫 디오픈에 출전한 이후에
팔을 모아서 쭉 가슴까지. 다 기본적으로 10개씩 3세트씩. 그러면 골프채가 좀 가벼워지실 거고 전반적인 근력이 아픈 데가 줄어들 겁니다.
로얄 버크데일에서 열리는 디오픈 첫 출전입니다.
감사합니다.